어머, 하연아.
안녕?
오랜만이야.
그러게, 오랜만이다.
어떻게 지냈니?
나 요즘 인스타 하고 지내지.
어머, 인스타 시작했어?
응.
엄마가 허락해주디?
응.
엄마가 못하게 하는 줄 알았는데 이제 초등학교 4학년이 되어서 인스타그램도 할 수 있구나.
응. 너 올해 몇 살이었지?
너? 난 이모인 줄 알고 있었는데.
아, 그렇구나.
그만 이모가 아니고 친구로 할까?
쏘리. <laughs> 그래.
<laughs> 알았어. 그러면
응.
친구니까 우리 초등학교 4학년으로 할까?
그래.
그러면 오랜만에 만났으니까 우리 수영하자.
그래.
머리부터 들어가면 어떡해. 그건 자살이야.
그래.
그러면 안 되지? 자, 아, 그렇지.
익사야, 그건.
익사. 하연이 익사하면 친구가 구해줄게.
죽어요. 응, 뭐.
친구 수영 잘해.
저기 뒤에 있는 애는 누구니? 네 아는 애니?
응. 쟤는 내 남동생이야.
아, 이름이 뭐야?
남동생인데 걔는 <laughs> 이름은 착슈야, 착슈.
아니, 고양이.
응. 저 남자의 이름은 착슈야. 응.
응.
쟤는 아직 말은 못해.
아, 그렇구나.
우리 둘만 떠들면 돼. 알겠지?
알았어.
하연아, 옷 좀 갈아입고 말 좀 해.
너 이번에 펭수 봤어?
나 펭수 때문에 요즘 너무 고민이 많아.
아, 왜?
펭수한테 내 마음을 어떻게 전해야 할지 모르겠어.
그럼 펭수 펭클럽에 가면 되지 않니?
그건 너무 많은 애들 중에 한 명이니까 펭수랑 좀 더 친해지고 싶단 말이야.
응. 응.
어떻게 하면 펭수를 팬클럽을 넘어서서 더 친해질 수 있을까?
응, 그러면 펭수 물품을 계속 사. 그럼 펭수랑 마주칠걸.
아니야. 돈이 별로 없어, 나는.
그러면 그럼 유튜브 영상을 찍어.
아, 펭수한테 고백하는?
어, 펭수야 나 너 좋아해 이런 식으로 해.
그렇게 유튜브를 찍어서?
응. 근데
하연아, 카메라 좀 그만 흔들어줄래?
알았어.
응.
쏘리.
그러니까 조심해야지. 그래도 우린 촬영하는 중이잖아.
맞아.
그래. 하연아, 너는 고민 없니?
고민.
나는 펭수 때문에 고민인데 하연이가 해결해줬으니까 하연이도 고민을 말해봐.
몰라, 난 고민 같은 거 없어.
그래? 그러면 우리 수영이나 할까?
그래. 그렇게 하면 <laughs> 너 물안경 없을 텐데 괜찮니?
나는 사실 물에서도 <laughs> 눈을 뜰 수가 있어.
<laughs> 내가
나 사실 인어야.
익사시켜줄게. 아, 그래? 그럼 익사시켜도 되겠네.
응. 난 최인어야.
<laughs> 제 인어야?
응.
그럼 네 남동생은 인어니?
내 남동생은
응.
말을 못해.
응. 그럼 인어야 사람이야? 인어인지 사람인지 그것이 궁금하도다.
다 글쎄. 사람으로 해둘까?
그래, 사람으로 해두자.
응. 근데 너는 뭐니?
내가 나 그냥 보통 인간이야.
아, 그래. 난 인어야.
내가 먹을 거 준비했어. 자, 고구마. 내가 자, <laughs> 먹어.
와, 나 고구마 좋아하는데. 응. <laughs> 우리 좀 찐따 같다.
아, 그래?
<laughs>
그럼 내가 초코우유 준비했어. 먹어봐.
나 우유 먹으면 설사해.
응. 아, 그래?
응. 너 다 먹어.
그러면 아, 그래, 내가 먹을게.
응.
<laughs> 먹었어.
우유를 소화를 못해.
응, 그렇구나.
그러면 이 수영장에다가 워터 쉣을 할 수도 있어.
아, 그러면 이거 해 먹어볼래?
하연아, 워터 쉣이 뭔지 알아?
아, 그거 말하지 마. 그건 좀 먹어.
알았어. 아, 센스 있네.
<laughs> 먹어. 강제로 먹여.
응, 난 아메리카노 좋아해.
4학년이? 아, 좋아할 수도 있지. 너도 좋아하니까.
아, 은호 커피 마셔?
응. 아, 먹은 적 있어. 옛날에 커피 좋아했는데.
아, 걔는 초등학교 1학년이잖아.
갑자기. 응, 맞아. 그 후배.
충격적이다.
그거 기사로 써야 돼. 초등학생 1학년이 커피를 먹을 줄 안다.
충격적이야. 그러니까.
야, 나 코 좀 풀게. <laughs> 됐다.
<laughs> 이렇게 풀어야지.
<laughs> 알았어, 이거 나 가져.
너무 조용하잖아.
됐어.
되게 부끄러워하는구나. 하, 이제 수영을 너무 오래 해서 햇볕에 광합성을 좀 쉬어야겠는데.
응. 야, 넌 인어라며.
하연아, 너 기억력 되게 좋다. <laughs> 나 사실 인어인데 왕자님이랑 뽀뽀하고 사람 됐어.
아, 그래?
응.
근데 너 입술.
근데 왕자님 바람나서 나를 버리고 갔어.
응. 근데 너 입술 왜 그러니?
그러니까 나 사실 귀신이야. <laughs> 널 잡아먹겠다!
<laughs> 차라리 쟤를 잡아먹어.
쟤는 말을 못해.
<laughs> 말을 못하는 거랑 먹는 거랑 무슨 상관이야.
나는 말 못하는 애는 안 먹어. 너는 말을 많이 하니. <laughs> 하연아, 그만 쳐 웃어. <laughs> 너무 많이 웃는 것 같아. 하연아, 나는 점점 번지고 있어.
응.
<laughs>
진짜?
봐봐.
입술 좀 봐봐. 검은색 됐어.
그러니까 검은 피를 흘리고 있어. 그래도 하연아, 이거 나 너무 잘 만들었다.
응.
어떻게 이렇게 잘 만들었니?
응. 니 닮아서.
역시 우린 초등학교 4학년 친구인데 서로 닮았구나.
응.
아, 그게 좋겠다.
뭐?
광합성 하려면 여기 이렇게 앉으면 되잖아, 그치?
응.
하연아, 너는 정말 고민이 없니?
어, 없어.
그래, 좋겠다.
아, 있어.
뭐?
네, 내가 이모가 있거든?
응.
그 이모가 펭수에 너무 집착해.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그 이모가 아직 세상 물정을 몰라가지고 펭수한테 한번 크게 차여야 되는데, 그치?
니, <laughs> 그 이모, 우리 이모 본 적 있니?
응. 아, 그러게. 우린 친구인데 이모를 알고 있네? <laughs>
너 혹시 그 비밀 같은 거 있니? 너 뭐니?
비밀? 나 얘기했잖아.
어.
나 귀신이야.
귀신이라고?
귀신이라서 난 다 알고 있어.
야, 근데, 야, 내가 그렸는데, 네 입술이 뭔가 수염 난 것 같아.
점점 점점 수염이 자라고 있어.
<laughs> 수염 잘하는 거야?
응.
너 지금 머리 뒤에 모자 다 모자.
그러니까.
지금 검해지고 있어. 검해지고 있어. 너 사탄이니? 왜 이렇게 점점. 옷은 괜찮은데 몸이 괜찮지가 않다, 야.
응, 그러니까.
야, 내가 고양이 키우거든?
오, 고양이를 데리고 온다고?
내가 가져와 볼까? 어.
궁금하다, 얘.
가져올까?
응, 데리고 와봐.
<laughs> 어떻게 내려오지?
장난감 흔들면 되지.
<laughs> 알았어.
응.
거기서 잘 놀고 있어.
응. 아, 겁주면 안 돼!
겁주면 안 돼!
응, 우리 여름이. 여름아.
내가 추가로 넣어야지. 야, 근데 밑에 뭐 이상한 거 있는 거 같지 않냐?
어떡해!
돼지 새끼들.
돼지를 안 돼!
<laughs>
돼지를 구출해야 돼. 빨리 구출해줘.
이거 해야 되는 거야.
돼지야, 여기서 응, 쉬고 있어.
여기 누워있어. 너 곧 그거 될 것 같아.
그러지 마.
<laughs> 알았어.
돼지는 15년을 살 수 있단 말이야.
16년 아니야?
그럼 16년 살 수 있단 말이야.
그럼 20년 사는 거 아니야?
20년도 살 수 있어. 네가 돼지를 지켜줘야 해.
그러면 돼지가 이거.
돼지도 엄청 똑똑하단 말이야.
아, 그래? <laughs> 근데 너 나이 먹고 있구나?
응. 아, 목소리가 좀 그래?
아니, 그게 아니라 얼굴이.
얼굴이 장난 아니구나. 난리가 났네.
<laughs> 난리. 나도 지금 점점 새카매지고 있어. 내 피부가 지금 <laughs> 내 피부가 새카매지고 있어.
하연아, 근데 여기는 어디야?
어? 수영장이야.
수영장?
응. 너랑 나랑 지금 여기서 만난 거잖아.
그러니까. 누구네 집 수영장이야?
몰라, 그냥 왔어.
우리 그러면 남의 집에 지금 죽어.
아, 이거 네 남동생 거기야.
아, 남동생 집이야?
어. 이거 녹여볼래?
뭔데?
인수야.
이거 녹이면 돼?
아니, 녹이면 안 돼. 그냥 녹여보자는 거야. 그거 잘라서 쓰는 거야.
이거 안 녹을 것 같은데?
녹아야 되면은 물에다가
하연아, 이 영상의 끝은 뭐야?
응. 응, 없어.
그래?
영원히 하는 거야. 우리 죽을 때까지.
계속 찍을 거야?
응.
할 말이 없다, 얘. 야, 어머, 고구마가 타고 있어.
고구마! 야, 고구마! <laughs> 야, 우리 실제로 고구마 먹었는데 왜 그러니?
자, 이제 끊자. 고구마 먹자. 자,
빠빠이, 빠빠이. 고구마, 고구마 타령.
응, 그래, 그래. 건져줘.
고구마, 우리 고구마 먹어, 고구마, 고구마 먹어.
고구마 탔다 보자.
우리 고구마 먹는다고.
고구마 탔어. 응.
안녕.
이거 왜 다 부셔졌어? 다음에 또 만나. 안녕.
안녕.